안녕하십니까. 평양 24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평양 24시는 매우 중대한 특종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이 특종은 바로 김정은의 후계자 아들이 곧 공개할 징후에 임박했다. 자, 이런 소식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김정은이 가장 최근 해군 기지를 찾았습니다. 북한이 약 한 3,000톤급으로 개조된 괴물이 아니고 거의 뭐 고물급 이 잠수함을 핵 전략 잠수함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핵무기를 쏠 수 있는 잠수함으로 바꿨는데, 자, 김정은에게는 거의 게임 체인저, 정말 제일 기쁜 날이지요. 이날에 저희 이제 그 잠수함에 테이프를 끊는다고 하죠. 자, 이 테이프를 끊는 건 누가 끊냐? 바로 자기의 부인이냐, 또 영국 같은 데는 여왕이 나와서 끊기도 하고, 또 대한민국에는 대한민국 영부인이 이걸 끊습니다. 자, 그런데 이날 가장 기쁜 날, 가장 중요한 날에 나온 여자가 바로 현송월과 최선희 외무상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이설주도 빠지고 김여정이도 빠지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김주애도 빠졌습니다. 현송월이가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이 나대긴 좀 민망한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최선희를 핫바지로 내세워가지고 최선희가 밧줄, 테를 이제 끊는 이걸 연출을 했습니다. 이 최선희가 이 밧줄을 끊었습니다. 자, 여기에 현송월이가 가장 정면에 제일 기쁜 얼굴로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김정은이가 있는데, 대한민국의 정조대왕함을 진수할 때 우리 영부인 김건희 여사가 도끼로 이제 이걸 찍는데, 한 국가의 중요한 군함을 인수할 때에는 왕비, 또 민주사회에서는 대한민국 대통령 부인, 영국에는 영국의 여왕, 자, 이런 사람들이 이걸 찍습니다. 자, 그렇다면 김정은이 잠수함을 진수할 때는 당연히 이설주가 나와서 찍는 게 맞는 거죠. 자, 이설주가 아니라면 김정은이가 가장 아끼는 김주애가 나와서 찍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엉뚱하게 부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최선희가 나와서 도끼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김정은이 이날만큼은 뭐 그 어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거나 뭐를 했던지 간에 이렇게 기뻐한 적이 없습니다. 이 잠수함을 진수하는 내내 너무 좋아서 계속 웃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김정은에게는 매우 중요한 하루인데, 이 매우 중요한 이 행사에 이 주인공은 현송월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을 보게 되면 역시 김정은이 가장 청애하는 여자는 누구냐? 현송월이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현송월이가 어떤 존재이길래 이토록 김정은 옆에서 온갖 권력을 다 누리고 김정은 옆에서 휴대폰을 막 행사장에서 보고 있어도 잡혀가지도 않고, 그리고 술 먹고 행패질을 해도 김정은이가 아무렇지도 않게 대우를 합니다. 자, 심지어 문재인이가 평양으로 갔을 때 현송월이가 술에 취해가지고 막 노래 부르겠다고 난동을 피니까 김정은이가 하는 말이 야, 쟤 또 술 취해서 왜 저러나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에게는 현송월이가 그냥 무슨 부하도 아니고 부인도 아니고 이상하게 지금 얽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중요한 날에 현송월이가 주인공으로 나왔다는 것은 곧 현송월의 아들이 김정은의 후계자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징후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중요한 날에 왜 김주애가 안 나왔고 왜 김여정이도 안 나왔고 이설주도 안 나왔냐. 그리고 엉뚱하게 최선희가 나와가지고 영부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현송월이가 이걸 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송월이가 지금 이걸 안 하고 민망하죠. 이제 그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북한 김씨 왕조의 여인 전쟁, 이제 서막이 올랐습니다. 자, 김주애가 계속 나온 것은 김주애가 후계자라서 나온 것이 아니고 이설주가 하도 이제 행패질을 하니까, 왜냐하면 자기 아들도 있고 자기 딸도 있는데 지금 현송월이가 자기 아들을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 있지요. 제일 나이가 많고 장자 승계 원칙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설주의 아들은 국정원 발표에 의하면 굉장히 지금 몸이 아프고 후계자로서의 자질이 부족한데, 현송월의 아들은 굉장히 똘똘하고 아주 괜찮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또 여심의 아들도 있는데 여심의 아들보다는 나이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김정은에게 나라를 맡길 만한 후계자가 지금 세워져야 한다면 현송월의 아들이 1순위에 오르고 있다. 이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징후가 저는 바로 이 잠수함 건조식에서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날, 가장 메인 행사 때 누가 주인공이냐? 김주애도 아니었고 김여정이도 아니었고 이설주도 아니었다. 현송월이가 주인공입니다. 자, 여기 옆에 최선희는 그냥 들러리, 핫바지 이런 걸로 이제 동원이 된 거지요. 현송월이는 모란봉 악단의 단장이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도 15년도에 모란봉 악단을 이끌고 김정은의 친서, 김정은의 권한을 받고 베이징까지 가서 싸우다가 자기 멋대로 돌아왔지만 김정은에게 칭찬까지 받았던 이제 그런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김정은의 부하나 뭐 김정은의 그런 게 아니고 김정은과 혈연적으로 굉장히 끈끈하게 연계돼 있는데, 단순한 애인이었다면 그냥 버리는 카드죠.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도 성혜림이를 취해가지고 김정남이를 낳았지만 그 여자가 버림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송월이가 버림도 안 받고 당당하게 나오는 것은 지금 현송월이가 맡은 역할이 바로 이 김정은의 모든 기쁨조를 총괄하는 제저 상궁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설주보다 더 가깝고 이설주보다 더 친근하고 더 동지적인 관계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부인이나 애인이나 이걸 초월해가지고 김정은의 모든 사생활을 현송월에 의해서 관리가 된다. 이거는 부인도 못하고 자기 여동생인 김여정이도 못합니다. 어떻게 아무리 오빠라고 해도 내 여자 문제를 어떻게 동생에게 얘기를 합니까? 그걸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현송월이죠. 그러니까 현재 김정은에게 가장 원하는 것을 가져다주는, 가장 충신이면서 가장 가깝고 김정은이 아들을 낳음으로써 후계자 1순위에 있는 실질적인 모든 파워는 현송월이가 가지고 있고, 이 현송월이의 진짜 본심이 이번 해군 잠수함, 핵 전략 잠수함의 진수식에서 그 모습이 나오게 된 겁니다. 김씨 왕조의 후계자 둥국이 저는 임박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지금 뭐 건강한 모습처럼 보이고 있지만 그가 이런 연출을 아무리 한다고 해도 이미 망가진 몸을 되돌리기도 힘들고 후계자를 세워야 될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늦었죠. 자, 마크에서 벌어지고 있는 엄청난 소용돌이, 그리고 누가 후계자가 세워지든지 간에 김정은 정권은 4대 세습 과정에서 붕괴되는 역사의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번 해군 핵전략 잠수함을 진수하면서 거기에 주인공이 된 현송월이를 보면서 아, 현송월의 아들이 이제 후계자로 곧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평양 24시를 통해서 이런 북한 내부의 은밀한 또 중요한 이 사건들을 꿰뚫어보고 정확한 이 팩트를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항상 평양 24시를 구독해 주시고 또 함께 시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